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자, 어떤 종목인가요?
아, 예, 티웨이 항공입니다.
어, 티웨이요.
예, 티웨이 항공.
네, 티웨이항공.
네네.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죠.
어, 매수 가격은요?
이천오백 원 정도에 지금 매수가 맞춰놨습니다.
이천오백 원에 매, 아, 맞춰놨다는 건 추가 매수를 계속해서요?
예, 예, 추가 매수해서 그 정도 좀 맞춰놨어요.
음, 그래요. 아, 이거, 근데 티웨이항공을, 어, 매수를 하신 이유는 이제 그 코로나 이후에 좋아질 거라고 보, 보셔가지고 매수하신 거죠.
그렇죠. 그것도 있고 좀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따, 따 처음에 좀 따라 붙다가 이게 좀 제가 좀 실수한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동안. 음, 실수하신 것 같죠?
예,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원가를 올라왔는데, 며칠 전 십일월 십칠일 날 한 번, 한 번 올라왔는데 그걸 매도를 다 못 해가지고 못 했어요.
맞아요. 네. 음. 네. 어, 한번, 한번 다음에 올라오면 매도하실 수 있, 있으시겠어요?
다 무조건 매도해야죠. 전 전체 다.
어, 그러면 아직은 끝나진 않았어요.
예, 예.
이천오백 원의 가격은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오는, 다시 한번 올려주는 가격 정도는 돼요. 그러니까 다음에 올라오면 이천오백 원에 매수가에서 파시면 되고요.
예, 예.
제가 이 회사는 주가가 많이 빠져 있고 앞으로 뭐 좋아지고 지금 흑자 전환 됐어요.
예, 예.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 거 맞아요.
네네.
근데 어, 제가 이제 걱정스러운 부분은 뭐냐면요.
예.
이 회사의 그 부채 비율이 몇 프로인 줄 아세요?
팔백 퍼센트요.
천육백 퍼센트예요.
아, 그랬어요?
<laughs> 네.
예, 그런데 저 비행기 산이라고, 비행기 산이라고, 뭐, 저, 자, 그러니까 그건 큰 염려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음. 어, 어, 아니요.
흑자를 일단 냈, 워낙 회사가 계속 흑자를 냈어요.
오, 아니요. 지금, 지금, 지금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아, 그래요?
이게 업황, 업황마다 부채 비율이 좀 높은 업황이 있어요. 분명히. 뭐 조선업, 뭐 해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빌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부채가 높, 높은 편이긴 해요.
네네. 네네.
근데 너무 심한 부채는 이거 감당, 감당할 수 없는 부채거든요.
네네.
어, 지금 보면 이제 티웨이항공은 천육백 퍼센트 넘어갔다는 거, 이거는 부채 감당이 안 돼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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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정도는. <laughs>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얘기, 얘기, 얘기를 하는 거냐면, 부채가 너무 높다면 이거 부채 줄여야 되거든요.
네네. 예, 예.
그러면 이제 증자 같은 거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걱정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이천오백 원에 이번에 올라오면, 올라왔을 때 잘 팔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예.
음.
맞습니다. 제가 꼭 팔고, 무조건 뭐 근처에 오면 팔겠습니다.
네, 그렇게 정, 네. 네, 잘 나오시기 바랍니다.
다 매도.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